일출봉으로 오르는 첫 번째 미션 uphill. 처음 오시는 소암님 빼고는 일단 내리면 처음부터 다시.
잠깐만, 그러면, 아, 이 소아님은 원래 이렇게. 바로 뿌리면 어디?
자, 빨리빨리. 클립 저 아래부터 다시인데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가 아니야.
여기 미션 uphill 소암님 빼고 내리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. Go. 야, 이거 우리 MTB 초보일 때 와서 막 미션 uphill 도전한다고 했는데, 예? 지금 와서 이거 못하면 그때만도 못한 거잖아.
후보일 때 왔었어요?
에?
후보일 때. 인천에 왔었냐, 여기?
빨래판이야, 빨래판.
빨간색 어디?
응, 빨래판 앞에.
아,
앞바퀴 들릴 정도인가 보네요.
<laughs> 가기. 근데 그때는 막 겨울에 와가지고 약간 미끌미끌 할 때 막 그래가지고 노면이 어떻게 또 바뀌었을지 모르겠네.
인기 많겠지.
쭉쭉쭉 가십시오. 자기 페이스대로.
아, 오랜만이네, 여기.
이제 기억나?
네.
시원해요.
<laughs>
태민 아빠 빨리 앞으로 와. 어이씨, 벌써 기아가 다 털렸어. 어떡해.
나?
나 말이야.
여기 몇 도, 여기? 여기 인증이 보니까, 에? 정사각 막 해서 28도, 막 30도. 어, 기 없다. 에? 기아가 없어.
뭐 수도암에 비하면, 아, 저기 관음사에 비하면 껌이지 뭐. 예, 다 왔다. 씨, 벌써. 태민 아빠 끄는 거야?
제 아빠 목소리 안 들려. 저 뒤에 들려.
일출봉까지 쭉 가야 돼.
우회전.
여기가 느끼는데? 아, 지금 엄청 쎄한데? 왜? 와! 저기 경사 몇 도예요?
몰라요. 아, 무겁다. 몸이 엄청 무겁다. 씨. 오늘 바람 사면 안 되겠다. 아. 아. 아이스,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 아이스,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죽을 맛이에요.